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마피디입니다. 자, 오늘 뭐 하는 거죠?
오늘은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그리고 키움전사 순매수 결제 확인하는 날입니다.
뭔가 좀 서학개미 분들의 흐름이 좀 바뀌었어요.
네, 대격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뭔가 테슬라에 대해서도 엄청난 바뀜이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네.
테슬라가 상당히 목요일 금요일 많이 올랐는데 어떻게 변했는지 서학개미분들의 심정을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한번 들어볼까요?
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서학개미분들의 한 하루, 금요일 하루죠.
하루. 네, 금요일입니다.
네, 한번 볼까요? 자, 서학개미 순매수 결제 일 위, 어제였죠, 어제.
일 위. 와, 궁금합니다.
네, 금요일 날이죠.
네, 금요일 라이브.
자, 맞죠? 여러분들 맞춰보세요. 일 위, 이 위는 팔란티어네요.
와, 팔란티어.
서학개미분들이 삼 위가 인버스입니다.
인버스. 아, 인버스.
반도체 인버스. 오, 반도체가 들어왔어요. 사 위가 아이렌, 오, 이거 애플.
네, 아이렌.
맞춰보세요. 뭘까요?
어, 테슬라 아닐까요?
테슬라 한번 볼까요? 보자.
네, 자, 하나, 둘.
아, 아니에요.
아, 시놉시스.
아, 실시간 방송에서 이거 엄청 얘기하시던데, 아, 네, 시놉시스 있네요.
네, 요즘에 좀 핫합니다.
아, 여기 뭔가 좀 붐이 있었나 봐요.
오, 네, 돈이 좀 분산되는 것 같은데요.
네네.
자, 이제는 한 주간 순입니다.
네, 한 주간 순위 한번 맞춰보세요. 한 주간. 자, 서학개 순매수 일 위는 팔란티어.
자, 네, 팔란티어.
이번 주에 서학개 분들은 팔란티어.
네네.
이 위가 시놉시스, 삼 위 맞추시는 거고, 사 위가 뉴스케일 파워, 어, 비트마인 오 위.
파워. 네.
삼 위 뭘까요?
어, 저 감이 안 잡히는데요? 어, 엔비디아?
엔비디아?
좀 엔비디아 떨어져서 저가 매수 하시지 않았을까요?
그래, 아니면 숏 한번 볼까요?
네, 하나, 둘, 오!
아, 어, 맞네, 엔비디아.
네, 엔비디아입니다.
아, 엔비디아 좀 저가 매수가 있었나 봐요. 그죠? 자, 주간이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월간, 한 달간 서학개미 순매수. 자, 일 위가 나와 있네요. 일 위, 빈칸이.
오, 한 달간. 네네.
이 위는 비트마인, 한 달 동안. 삼 위는 팔란티어, 사 위는 엔비디아.
네, 팔란티어. 오, 와, 오이 서클입니다.
서클도 많이 매수하셨네요. 그죠? 네. 일 위, 뭘까요?
일 위. 어,
저도 아까 했는데 예상을 못 하겠는데.
음, 일 위.
헐수가 뭐였지? 여러분 뭐였나요?
네, 여러분, 어떤 게 일 위일까요? 저는 기술주 빅테크일 것 같아요.
빅테크, 애플인가?
아, 구글.
구글?
구글 하나, 둘.
아, 이거 <laughs> 아, 하락했을 때 많이 사셨네요.
아, 아, 그 유나엘이 그 거래량 그 돌파하고 지지받고 이번에 또, 네, 또 워렌 버핏 샀다고 해서.
아, 아, 많이 사셨네요. 저희가 보긴 봤는데, 아, 이걸 좀 더 깊게 다뤄드릴 걸.
아,
아, 유나엘이었습니다.
네.
아, 권장되지 않는데. 자, 그 다음 볼까요?
어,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특이한님 준비하셨죠?
네, 이번엔 키움전사 순매수 결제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이한님 준비하셔가지고.
네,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일 위, 삼 위. 네, 우선 이 위는 유나헬, 사 위는 아이온큐, 오 위는 조비입니다.
음, 키움전사분들은 좀 다르네요.
네, 마피님, 그럼 지금 일 위와 삼 위는 좀 어떤 게 있을까요?
일 위는 반도체 숏이 들어가지 않을까?
어, 반도체 조시요.
삼 위는 테슬라 가지 않을까? 한번 볼까요?
테슬라. 하나, 둘. 아,
아, 전혀, 아, 일 위 소스 테슬라 숏인가요?
와, 오, 의외의 반응입니다.
어, 테슬라 숏. 어, 좀 반도체 숏이나 에스큐큐큐를 봤는데, 아, 금요일날 서학개미 분들은 반, 테슬라에, 테슬라가 거의 육, 칠 퍼센트 올랐는데 숏이 들어가셨네요.
이게 금요일 기준입니다, 여러분. 네. 어, 와, 구월 십이일 기준.
아, 이거 큰 시그널입니다. 자, 서클도 들어왔고, 자, 그 다음 볼까요?
네. 네, 마피님, 한 주간 순위.
한 주간, 한 주간, 가만있어. 이거 아, 뭐였지?
네, 한번 뭔가 이슈가 있었을까요?
볼게요.
네.
아, 한 주간.
우선은 이 등은 유나엘, 사 등 비트마인, 오 등 팔란티어.
그날, 어, 유나일은 많이 사셨네요.
자, 네, 좀, 어,
키움분들도. 일 위는, 어, 에스오엑스엘 롱.
아, 롱. 네, 쏙슬.
네. 삼 위는 반, 반도체 숏.
아, 네. 일 등은 롱이고 삼 등은 숏.
엑스오엑스엑스. 어.
하나, 둘.
아, 전혀 아니네.
아, 삼 등은 맞, 네.
삼 등 숏이 맞네요.
아, 아, 시놉시스.
아, 어. 시놉시스 김, 김 전사분들이 많이 사셨네요.
네.
시놉시스가 좀 있고, 어.
음, 어, 근데 삼 등이 숏인 거면 좀 떨어질 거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어, 네, 그런데도 계속 올랐어요.
네.
네. 그럼 한 달 보여야죠.
네. 어, 드디어 한 달입니다.
한 달입니다. 김 전사 한 달.
자, 가자!
자, 이게 뭘까? 일 위, 이 위죠?
네, 삼 등은 시놉시스, 사 등 팔란티어, 오 등, 아이고, 제가 오타 났습니다. 네, 유나일입니다. 네.
네.
네, 일 등, 이 등 과연 어떤 것일까요, 마피님?
아, 이거 어려운데요. 일 등이 뭐 시놉시스 이거 나왔으니까 유나헬?
아, 일 등 유나일, 아, 제가 오 등이 유나일이 있습니다.
음. 오늘, 네, 오늘인가요?
네, 오타입니다, 오타.
어,
어, 삼, 삼, 사, 오가, 네, 위에, 유, 숏, 아, 일 등, 이 등 중에 숏이요.
숏이 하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반도체 숏이 이 위, 이 위, 일 위는 테슬라?
아, 이 위가 반도체 숏. 어, 그럼 일 등이 테슬라, 이 등이 반도체 숏.
예, 아니면 일 등이 엔비디아? 보실까요?
네, 하나, 둘.
어, 비트마인이요?
와, 예상을 다 깼습니다.
어, 엔비디아는 들어갔네요, 이 등으로.
네, 엔비디아. 일 등이 비트마인.
비트마인 그때 많이 사셨네요.
그쵸. 한 달 동안에 캐시우드 언니가 비트마인을 많이 샀어요.
그러니까 근래 한 주 동안은 비트마인을 별로 많이 안 샀는데, 어, 그 전에 좀 많이 사신 것 같아요, 서학개미분들은.
네. 네네. 어, 조금 의외의 변화입니다.
네, 한번 계속 볼게요. 이게 좀 움직임이 있어서 지금, 어, 금요일날 서학개미 순매수 나와 있죠, 그죠?
네.
테슬라가 없었습니다. 매수가 없었어요.
어, 그러네요. 우와.
테슬라 금요일날 매수가 이십이 위 안에 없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학개미는 일 주 동안에 테슬라 역시 이십이 위 안에도 상위권에 테슬라는 없었습니다. 티에스엘엘도 없었어요.
아, 두 배 더, 네.
티에스엘엘 본주 둘 다 없었습니다. 자, 넘겨볼게요.
오.
한 달. 한 달간 서학개미들의 순매수 테슬라, 티에스엘엘 없었습니다.
와.
즉, 한 달 동안에 서학개미분들의 순매수, 즉 서학개미분들은 테슬라를 많이 매도하고, 어, 이배 티에스엘엘, 티에스엘티나 본주 티, 어, 테슬라를 매수하지 않고 내, 매도로 거의 했어요.
음. 네네.
제가 그때 화학해 보니까 매도가 훨씬 많았던 게 제가 잡힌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네네. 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테슬라는 어떤 상태죠? 이틀 연속 장대 음봉이 나온 상태입니다.
네.
자, 그리고 한 달 동안에 테슬라는 서학개미 분들이 매수하지 않고 매도 위주로 대응했다. 자, 그럼 이게 시사하는 게 뭔지 여러분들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시사하는 게 뭔지.
네.
자, 그래서, 그래서 제가 계속 좀 봐도 삼백오십육을 돌파한다면, 음, 강하게 사백 보로 간다 라고 저번 주부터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현실화는 됐어요.
그쵸. 중간 매물이 없어서. 아.
벌써 왔어요, 벌써.
네. 또 그냥 올린 게 아니라 거래량이 동반됐습니다.
아, 거래량 자, 특히 뭐 우리 뭐죠 이게 우리 허경영 매매 기법에서 왼쪽 매물 많은데 이 왼쪽의 매물을 강하게 또 돌파 매매, 그죠?
와. 왼쪽을 바라봐. 네.
돌파해서 거래량 들어왔고 또 요거 마지막도 그냥 시원하게 돌파해서 지금 왼쪽을 바라봐 매물이 없어요.
사백 코앞입니다.
네, 그러면 사백 도 이 기세면 사백 도 그냥 좀 버티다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쵸. 네.
그래서 테슬라 보유하신 분들은 되게 좋죠.
네.
네, 이런 경우 참 드물었어요. 서학개미분들이 대부분 테슬라를 담은 상태에서 테슬라가 그래도 올라간 경우가 있는데, 서학개미분들이 개미가 많이 안 탔다.
음. 음.
그런 상태에서 테슬라가 올랐다. 그러면 한결 가볍게 날아갈 수 있다라는 신호도 될 수 있는 거죠.
가벼워졌다. 지금 관심밖에 났는데 테슬라가 이제 시동을 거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그리고 실시간 방송 말씀드렸죠. 테슬라는 한 육 개월, 팔 개월 계속 횡보한 후에 두 달 올라요.
음, 네.
또는 한 달 올라요.
압축 상승.
네. 그리고 계속 횡보하라. 한 달, 두 달 올라요.
정말 어렵습니다.
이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 크게 뭐 서학개미들의 큰 변화, 중소형주와 그런 최신 상장된 주식에 많이 관심 가졌을 때 테슬라가 조용히 상승을 했었다.
네. 그, 네.
이렇게 한번 짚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아래에 있는 좋아요 누르시면 우리 퇴계이황님 채널에 엄청난 성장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요즘 너무 힘듭니다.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래에 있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